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달라진다. 있는 그대로를 허락하고 일어나는 일을 거부하지 않을 때 우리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어느 날 누군가가 내 삶에서 사라진다면 이유를 캐묻거나 자신을 탓할 필요는 없다. 그저 그 사람이 떠날 시간이 된 것이다. 우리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 된다. 살다 보면 한때는 전부였던 사람이 어느 순간 흔적도 없이 멀어질 때가 있다. 친구일 수도 사랑했던 사람일 수도 마음을 나눴던 인연일 수도 있다. 남는 것은 텅 빈 기억과 허전함뿐이지만 이것 또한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세상 모든 인연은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다. 붙잡으려 할수록 더 빨리 빠져나가는 것이 인연이다. 아무리 노력해도 함께 갈 수 없는 사람은 있다. 그것은 내 부족함 때문이 아니라 인연의 몫이 거기까지였기 때문이다. 사랑도 그렇고 우정도 그렇고 가족이라 해도 결국엔 각자의 길을 간다. 우리는 만날 수는 있어도 영원히 붙잡아 둘 수는 없다. 인연이 오면 감사히 맞이하고 인연이 닿으면 조용히 보내는 것, 그것이 성숙한 태도다. 어른의 삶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집착이다. 이미 끝난 관계를 붙들고 왜를 되묻는 순간 고통은 길어진다. 누군가는 떠났는데 마음은 그 자리에 묶여 스스로를 괴롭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보면 알게 된다. 우리를 힘들게 한 것은 상대가 아니라 놓지 못한 마음이었다는 것을. 진정한 내려놓음은 잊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이다. 지나간 일을 부정하지 않고 그랬음을 인정하는 것. 내 인생에 잠시 머물러준 것만으로도 충분했음을 받아들이는 것. 인연은 원래 희미하고 짧다. 잠시라도 함께 걸어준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다. 인생은 결국 혼자 걷는 길이다. 모든 만남은 언젠가 이별로 이어지고 가장 찬란한 순간조차 고요한 혼자만의 시간으로 돌아간다. 이 사실은 슬프지만 동시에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떠난 인연을 원망하지 않고 남은 시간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 놓아줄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는다. 마음의 여유, 선택의 자유, 그리고 평온. 중요한 선택은 누가 내 곁에 남느냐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과 화해할 수 있느냐이다. 마음 하나에 따라 천국도 지옥도 된다. 인생은 짧다. 이미 지나간 인연에 매달리기엔 너무 아깝다. 앞을 보면 또 다른 만남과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다. 삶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단순하다. 인연이 오면 소중히 하고 떠나면 담담히 보내는 것. 그러니 언젠가 누군가가 내 삶에서 사라진다면 이렇게 말해도 좋다. 그 사람은 떠날 때가 되었고 나는 다시 내 길을 가면 된다. 모든 만남에 감사하고 모든 이별에 집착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가장 나다운 삶을 살 수 있다.